할렐루야. 5월 13일 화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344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찬송가 545장, 통일 찬송가는 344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찬양 올려드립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751면에 기록되어 있는 에스더 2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51면에 기록되어 있는 에스더 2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 한 절씩 나누어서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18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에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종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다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clears throat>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clears throat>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되 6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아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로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부터 해서 구약 성경 에스더 말씀을 다음 주 목요일까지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은 에스더의 전체적인 개요를 함께 나누고 오늘 본문 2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에스더서는 이방 땅에 있는 유대인들이 어떠한 방법으로 믿음을 지켰는지, 그리고 보이지 않지만 실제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인을 어떻게 돌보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성경의 제목처럼 에스더라는 한 여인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에스더서의 역사적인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더서의 배경은 주전 486년에서 465년까지 통치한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 왕 시대 때 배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고레스의 칙령으로 스룹바벨이 1차 포로들과 귀환을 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한 시기와 그리고 에스라가 2차 포로를 데리고 온 시점 사이에 있었던 그 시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당시 바벨론의 역사적 법률 문헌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페르시아에서 나름대로 번성하던 시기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헬라식 이름은 크세크세스 1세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예전에 영화 300이라는 영화에 보면 페르시아 왕으로 우리에게 알려진 인물이기도 합니다. 물론 영화 300에서는 그 아하수에로 왕의 좀 가장된 모습이 그렇게 표현되기도 하는데요. 자, 주전 486년에 왕위에 오른 이 아하수에로 왕이 된 후에 3년 동안 그는 반란 세력들을 평정하게 됩니다. 그 후에 3년 동안 그리스와 이제 전쟁을 펼치면서 주전 480년에서 478년에 그리스와 2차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페르시아는 테르모필레 전투에서 승리를 하였지만 살리마스 그 해전의 전투에서 대패하면서 이제 아하수에로 왕이 페르시아로 돌아오게 됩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된 이 시점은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리스와의 전쟁에서 돌아온 이후의 시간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에스더서는 구약에서 우리가 지난달에 함께 묵상한 아가서만큼이나 정경성의 논란이 많은 책 가운데 한 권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 이유는 아가서에서 그러했듯이 에스더가 총 10장까지 말씀이 있는데 이 10장의 말씀 가운데 단 한 번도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전혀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 율법, 그리고 성전이라는 이 부분 또한 전혀 언급되고 있지 않아서 정경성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지만 AD 397년경에 카르타고 회의에서 에스더를 구약의 정경으로 받아들이고 이제 에스더는 구약의 정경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자, 에스더서는 조금 전에 언급해 드린 것처럼 하나님이란 이 단어가 한 번도 등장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등장하진 않지만 직접적으로 표기되어져 있진 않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고 계십니다. 에스더의 핵심적인 주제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이 부재하시는 것 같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고 에스더가 고백한 것처럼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 결단으로 자신의 삶을 기꺼이 내어 헌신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흔적들이 이 가운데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직접적으로 언급되는 것은 없지만 택하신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으며 또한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강력한 메시지가 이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모든 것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철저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에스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우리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히브리서 말씀처럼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고백과 함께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는 그 확신 속에서 우리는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옮겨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121편 말씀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는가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는데요. 조금 길지만 시편 121편 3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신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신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발걸음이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그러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계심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에스더에서만 기록된 하나의 절기가 있습니다. 바로 부림절입니다. 부림절은 히브리어로 주사위를 던진다라는 뜻을 가진 푸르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절기입니다. 하만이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위해서 음모와 계략을 펼치지만 그 음모와 그 계략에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가 바로 부림절입니다.
부림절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기록된 순서를 통해서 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큐티 말씀으로 묵상한 에스더 1장의 내용을 다시 한번 잠시 말씀해 드리면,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전에서 성대한 잔치를 베풀 때에 왕후 와스디는 왕의 명령을 철저하게 거부하고 잔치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왕의 신하들은 이 와스디의 행동이 다른 부인들에게도 악영향을 줄 것을 우려하게 되고, 왕은 이제 신하들의 말을 듣고 이제 와스디 왕후를 폐위하게 됩니다. 이제 새로운 왕비를 결정하고 찾기 시작하는데요. 자, 에스더에서 나오는 이러한 왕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자신이 원하는 바를 다 행하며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이 아하수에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 그리고 윤리나 도덕적인 기준 없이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 기준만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그러하기에 당시 왕의 신하들은 왕의 통치가 정의롭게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고 돕는 헬퍼 역할을 하기보다 왕의 눈에 벗어나지 않도록 온갖 곰모술수만 펼치며 자신의 목숨을 안위하기에 급급하였던 모습입니다. 와스디 왕후가 폐위되고 난 뒤에 이제 새로운 왕후를 세우고자 하는데요. 오늘 본문 2장의 말씀에서는 이 에스더가 왕후로 선발되는 과정과 그 결과가 낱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새로운 왕후를 세우는데 특정 민족을 선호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민족을 배제하는 그 원칙은 있지 아니하고 아리따운 처녀 가운데 왕후를 선발하는 그 기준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페르시아 여인만 왕후의 자격이 주어진다면 유대인이었던 에스더는 애초에 선발 대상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에스더는 수많은 왕후의 후보 가운데 선발되었고 일종의 선발 테스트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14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 왕후를 뽑는 과정이 얼마나 복잡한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선 12달 동안을 규례대로 준비해야 되는데 귀한 몰약과 향품을 각각 6개월이나 사용하여 몸을 정결하게 해야 하고요. 그 후에 왕에게 나아갈 때는 후궁이 요구하는 것은 모두 주고 순서대로 왕에게 나아가며 왕이 다시 부르지 않으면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지게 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수산궁에 당시에 모인 이 왕후의 후보 숫자만 하더라도 400명이 훨씬 넘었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러한 여인들이 왕에게 나갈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한 번의 기회에 왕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그 여인들은 화려하게 치장을 하였습니다. 왕후를 뽑는 기준이 오직 외적 아름다움에 있다는 것을 철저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에스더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어떤 것도 구하지 않습니다. 본문 15절의 말씀인데요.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멘. 15절에서 에스더는 내시 헤개가 주는 것 외에는 더 구하지 않았는데 이것은 지극히 순종적인 에스더의 모습이 고스란히 다 담겨져 있습니다. 외적으로 치장하고 장식하였던 다른 여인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는 외적으로는 덜 화려하게 보일 수 있지만 에스더는 다른 여인들이 가지지 못하는 자신만의 아름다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바라본 모든 사람에게 본문 15절의 말씀처럼 사랑을 받게 된 그러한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본문에서 사랑을 받게 되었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헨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호의를 얻는다, 자비롭다라는 그 뜻을 가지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이 헨, 호의를 얻는 그리고 자비로운 그 시선으로 이 에스더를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외적인 미뿐만이 아니라 내적인 아름다움이 조화된 전인적인 아름다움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름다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3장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믿음의 아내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아멘. 겉으로 드러나는 아름다움, 화려함보다 내면의 온유한 아름다움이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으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값지다라는 이 말씀의 표현은 바로 하나님 뜻에 합한 모습이며 하나님의 시선이 바로 그 모습을 주목한다라는 그 뜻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만날 수 있는 에스더가 그러했다는 것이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이 에스더의 생각과 계획 속에 있었던 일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 앞에서 값진 삶을 살아가는 에스더의 삶을 주목하셔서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하심과 간섭하심이 모든 에스더 말씀 가운데 깔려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더는 분명 세상 속에 속하여 있었지만 세상이 추구하고 세상이 요청하는 그 방식의 삶을 살아가지 아니했습니다. 자신을 향한 세상의 시선이 자신을 바라볼 때 자신이 불리하게 보일 수도 있고 어리숙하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에스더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구별된 행동을 하였고 그러한 삶을 살아갔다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이러한 에스더를 귀하게 여기시고 이제 높여주셔서 왕후의 자리에 오르는 모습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지난 주일 예배 때 말씀처럼 우리를 지금도 잠잠히 바라보고 계시며 우리의 삶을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의식하며 살아간다면 세상이 요청하고 세상이 추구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꾸어 나가기를 힘쓰며 하나님 앞에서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속사람을, 우리의 내면을 하나님 말씀으로 잘 가꾸어 나가며 하나님 앞에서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전히 우리를 잠잠히 바라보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이 요청하고 세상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방식으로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옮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